뭐야.
뭐야, 이거?
한 팀 있었거든.
아, 벽 뚫어버렸구나. 근데 벽이 뚫려야 데미지가 입는 거 아니야?
아니야.
뭐 기절이 시켰다.
아, 나 창문 뛰어내. 2층 로비. 로비에 있어, 하나.
아,
난간에 하나.
문 닫아.
뒤에.
끝, 끝, 끝.
벽 한 번만 써.
야, 하나 더, 하나 더!
어디?
잘 쏠려.
왔다, 왔다, 왔다. 발소리가 보신데?
보시다. 어리버리 까는 게 어리버리 까는 게 보시네.
이런 씨발.
걸음 그 템포가 보셔야 돼.
<laughs> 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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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. 좋았어. 인구가 좋네. 두 대. 아, 두 대! 아이씨, 연막, 여기 연막 두 대. 얘 일 아니다.
어디?
어차피 봐야 돼. 아, 그 개핀데, 씨.
아, 동박사 쏟았다.
딴 애 나왔다. 아, 밖에 떠버렸다. 뒤에 놈 먼저 잡을걸.
아이, 씨발. 아야.
뒤에 먼저 잡을걸.
뒤에 쏘고 있었는데. 야, 뒤에, 뒤에, 뒤에. 160.
160?
160, 삼국대기.
이거 뭔데?
2번 피.
얘 경박이겠다.
둘.
이게 경박, 얘 경박이다, 무조건. 아, 나오면 탈걸, 나오면 탈걸. 진짜 경박이야, 이거. 야, 자기장 지린다, 내가. <laughs> 경박이 안 뜨냐, 이 새끼.
됐다.
잘 버틴다, 잘 버틴다, 이 새끼 위에서.
야, red zone.
아, 내려가야 돼.
Red zone, black zone.
얘 경박 안 뜨네? 경박이 안 뜨네, 이 새끼.
세 마리.
저 죽은 거야? 저쪽에?
어?
저기 위에 있던 애. 아, 쏘긴 싸우던데?
몰라. 아무튼 2번 핑에 있어.
다음 거 무조건 내려와야 되네. 쟤 죽었나 보다? 저기 꼭대기, 꼭대기, 뱅아. 두 마리, 두 마리, 이거 보니까 두 마리.
오케이. 보여. 왜 왼쪽도 있다? 여기.
어디? 그래, 그럼 걔랑 걔 그 옆에 하나. 나 둘 봤어.
세 마리 남았는데, 아.
여기 하나, 내 앞에 하나. 내 앞에 하나 있고. 조졌네.
아, 이걸 또 맞추네. 아, 담벼락, 진짜. 세 마리가 같은 팀이구나. 연막이 없는데, 아.
보고만 잡았어, 내가.
보고 개피했어. 내 앞에 한 마리.
돈다.
아, 이쪽에 둘.
개피! 개피, 개피, 연디, 개피, 연디, 개피, 둘 다 개피.
하나 기절.
돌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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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뒤! 끝, 오케이, 나이스.
아이,
내가 이걸 다 끌은 줄 알지, 여기서, 위치에.
나 화염병 되잖아.
내가 이거 다 잡았다. 다 긁었다, 애들.